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호세아서 4장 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 백성이 나를 알지 못하여 망한다. 내가 제사장이라고 하면서 내가 가르쳐준 것을 버리니 나도 너를 버려서 내가 다시는 나의 성직을 맡지 못하게 하겠다. 내 하나님의 율법을 내가 마음에 두지 않으니 나도 내 아들, 딸들을 마음에 두지 않겠다. 하나님의 형상을 담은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에 무엇이든지 반드시 섬길 것을 두고 살게 하셨습니다. 어떤 인생도 아무 주인 없이 인생을 사는 자가 없습니다. 때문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게 되면 반드시 다른 것을 주인으로 섬기고 살게 됩니다. 호세아서 4장에서 하나님은 호세아를 통해서 백성의 타락을 두고 제사장들을 책망하십니다. 마땅히 가르쳐야 할 진실과 사랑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가르쳐지지 않게 되자 이 땅에 저주를 낳는 땅이 되고 사기와 살인과 도둑질, 간음으로 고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시내산 약속을 통해서 그 백성을 책임지시고 복을 멈추지 않기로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은 다른 어떤 것으로 망하지 않습니다. 이 백성이 망하는 것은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며 그 약속을 잊고 그분의 시간표에 나의 시간표를 맞추지 못해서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성도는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성공과 부귀를 위해 사는 자들이 아니라 살게 하시고 살면서 구별하셔서 맡기신 고유한 일들을 하고 살게 하셨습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호세아를 통해서 제사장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고유한 부르심을 뒤로하고 하나님과 멀어지며 말씀과 멀어져서 백성을 가르치지 않게 되어 백성이 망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을 한 번 알아서 백성이 되며 구속을 글로 배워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어떤 것도 사람을 새롭게 못하지만 사람은 주의 말씀으로 새롭게 되며 변화되게 됩니다. 말씀을 거듭 거듭 배우고 살아야 합니다. 글로만 계신 하나님이 비로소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내 안에 숨쉬도록 그 가르침을 받아야 합니다. 반복하고 반복해서 그 말씀이 나의 생각이 되어지고 다시 거듭하고 거듭해서 그 말씀을 들어 수천 번, 수백 번 그 말씀을 들어서 그 생각이 하나님을 아는 살아있는 지식이 되어질 때 비로소 내 삶을 이끄는 야다어, 살아있는 지식이 되어지고 진실을 말하며 주의 사랑을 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되는 친백성, 주의 신부, 메시아의 사람들이 되어집니다. 기분과 감정, 부와 욕심에 이끌려 살지 않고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늘 배우고 묵상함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구별된 부르심을 지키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